HTML 페이지 있죠? 저희가 지금 구현하고 있는 이 에이치티엠엘을 얘기하는 거예요. Get account list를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서 Thymeleaf, 어, th Thymeleaf 태그를 제외하고는 순수하게 HTML 태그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에이치티엠엘은 첫 달에 많이 했죠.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을 구현해서 GitHub 페이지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까지 했는데 그게 맨 처음에 웹 프로그래밍의 첫 시작이었어요. 정적 페이지. 그냥 단순하게 페이지를 보여주는 시간이었죠. 그걸 통해서 그냥 단순하게 HTML 문자열을 출력하고 디자인하고 보여주고 이게 정적 로딩, 그것으로 끝났습니다. 근데 뭐 동적, 요즘은 뭐 동적으로 데이터를 입출력 받으면서 서버하고 소통하고 있었지만 뭐 옛날에는 그냥 단순하게 서버에서 데이터를 받아서 그냥 보는 방법밖에 없었다는 거죠. 정적 페이지. 이제 그게 끝나고 이제 servlet 단계가 오는데 자바가 태어나면서 네, 자- 자바가 서- 저기 어, 유행하면서 자바에 있는 동적으로 처리하는 데이터들 있죠. 연산 데이터, 연산 데이터를 에이치티엠엘에 넣겠다 라고 시작하게 된 겁니다. 뭐 dynamic web이라고도 하는데 순전히 A- 자바 문법 안에 자바 <laughs> 자바 문법 안에 HTML 저기 내용을 넣는 거예요. 자바 제 method를 실행하면 에이치티엠엘을 출력하겠다라는 method를 만드는 내용인데 개발자가 죽어나겠죠. 이 태그들을 일일이 다 써줘야 되고 body를 만들어주고 또 header도 써주고 그렇게 해서 출력을 해야 되니까 전에는 그냥 정적 페이지만 그냥 태그 몇 개, 몇 줄만 쓰면 끝났는데 이제 자바 안에 태그를 일일이 써주고 DOM 구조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제 미칠 따름입니다. 그래서 그런 어, 암울한 시기를 보냈죠. 어디까지나 개발자 입장에서. 그래서 이제 제이에스피가 나옵니다. 근데 거꾸로 이제 HTML 문법 안에다가 자바 코드를 넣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Thymeleaf 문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Thymeleaf를 보면 자바 코드를 음, 저기 entity를 받아와서 출력하는 내용이 있듯이 여기에 자바 코드를 넣어서 자바 클래스나 method를 통해서 데이터를 받아오면 뿌려주는 역할, 혹은 여기 에이치티엠엘에다가 자바스크립트 쓰면 이렇게 스크립트를 쓰죠. 스크립트. 이렇게 해서 뭐 var는 뭐 A, B, C 이렇게 어, var a는 A, B, C 이런 식으로 변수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것을 활용한 듯이 이 HTML 문법 안에 어, 자바 코드를 넣어서 사용했어요. 어, 제이에스피가 유행을 했죠. 어, 자바가 저기 다른 사람, 다른 개발자들이 많이 쓰니까 성행을 하고 잘 쓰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이에스피가 무너지게 된 거는 이렇게 그 HTML 안에다가 자바 코드를 넣고 객체 지향 방식으로 쓰려고 하니까 이게 너무 길어져요. 그리고 스파게티 코드가 되는 거죠. 막 코드가 더러워졌어요. 그래서 유지 관리도 힘들고 해서 이제 서서히 조금 어, 다운되는 시기죠. 그, 그 시기가 이 JSP 시기를 넘어서 이제 엠브이씨가 나오는 시점에서 이제 제이에스피는 단순하게 view 역할만 하게 됩니다. 엠브이씨에는 저희가 뭐 많이 했죠. 모델, view, 컨트롤러 나눠서 각자 역할에 충실해서 데이터가 오고 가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뭐 엠브이씨 일, 이 있긴 한데 단순하게 저희는 그냥 각자 역할이 있다라는 어, 패러다임을 겪었다, 이 정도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뭐 중요한 거는 제이에스피에서 스프링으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 있다, 패턴이 있다, 패러다임이 있다, 이 정도 아는 정도니까. 그리고 요즘 쓰지도 않죠, 엠브이씨 일 패턴은. 어, 요즘은 다 스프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여기는 그냥 패, 저기 패턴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스프링, 저희는 Spring Boot를 쓰고 있긴 한데 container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고 그리고 아이오씨를 얘기해야 되니까 그냥 스프링으로 치부했습니다. 자, 스프링에서 어, 가장 중요한 거는 MVC 패턴을 쓰면서도 이제 container가, 그러니까 스프링이죠. 스프링이 사용자, 개발자가 아니라 스프링이 관리하고 알아서 데이터 이동을 모든 것을 다루고 개발자는 서비스 로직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는 부분이 아주 개발자 입장에서 아주 고마운 거죠. 그 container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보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다섯 단계로 한번 역사를 얘기를 했어요. 저희가 게시판을 만들면서 음, 예를 들어서 insert account를 보도록 하죠. insert account에서 음, 아이디, 패스워드, 이메일이라는 필드, 그죠? entity의 키값, 어, 필드를 데이터를 넣고 그것을 회원 등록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account insert account로 간다고 얘기를 했죠. 그것이 클라이언트의 요청입니다. Request. 나는 이 데이터를 갖고 insert account로 가겠다 라는 요청을 받게 됩니다.
그 요청을 받게 되면 이제 dispatcher servlet을 통해서 컨트롤러로 가게 되는데, 이 흐름을 저희는 그냥 단순하게 dispatcher servlet이 컨트롤러로 간다 까지만 얘기를 했죠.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스프링 시점에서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Insert account로 이제 이동하게 됩니다. Insert account로 이동하게 되면 web context라는 레벨에서 필터라는 부분이 있어요. 중간에 이 데이터를 이렇게 가로채거나 뭐 인지하는 그 부분인데, 저희는 최종적으로 AOP 개념을 배우기 위해서 예, 관점지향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 종단점이라고 해요. 종단점. 그러니까 client request는 컨트롤러로 가는 이 일반적인 이 흐름에서 종단점으로 공통적인 부분을 이렇게 뭐 만들기 위해서 AOP 개념을 쓰긴 하는데, 단순하게 이게 어떤 흐름인지를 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예를 들어서 client request가 가로로 간다고 하면 세로로 체크하는 길이 있는 것이 에이오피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거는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 스프링 context 레벨, 스프링 레벨에서 들어가면 이제 servlet이 만들어져요. Servlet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servlet이 만들어지면 dispatcher servlet이 그 안에 있는 servlet 안에 있는 dispatcher servlet이 어, 컨트롤러로 넘어가게 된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한 땀 한 땀 보도록 하죠. 스프링 안에서 스프링 안에서 여러 가지 container들이 있어요. container들이 있는데 클라이언트에서 요청을 받으면 이제 스프링은 그 요청에 맞는 servlet을 생성하게 됩니다. Servlet. 이 servlet을 생성하게 되는데 이 servlet을 관리하는 것이 servlet container라고 해요. 어, 보통 container는 그냥 적재하는 거예요. Bean을 적재하는 곳인데 bean에 대해서는 조금 설명을 드리, 나중에 좀 더 설명을 드릴 거고, container라는 것은 음, 스프링에서 어떤 요청이 왔으면 거기에 맞춰서 객체를 만들어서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그것을 항상 instance로 찍어내는 게 아니라 스프링에서 필요한 객체를 매핑해줘서 연결을 해줘요. 그 연결해주는 객체들을 임시적으로 혹은 생성해서 보관해주는 곳이 container인데, servlet들을 관리하는 container는 servlet container라고 하죠. 다른 분들은 스프링 container, 뭐 IoC container 이렇게 다양하게 얘기하는데, container들은 그냥 한 뭉, 뭉텅이에요. 뭉텅이고 그 영역별로 어, IoC contain, 아이오씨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스프링이라고 얘기도 하는데, 저희는 중요한 servlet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servlet container만 일단 얘기하도록 할게요.
Servlet container에서 servlet을 생성하나, 생성하거나 관리해주게 되는데, servlet container에서는 이게 request, request에 맞는 매핑할 servlet을 만들어주고 이제 없으면 생성하고 관리를 해줘요. 근데 다만 대놓고 그렇게 찍어내는 게 아니라 음, 한 개만 만들어요. Singleton으로. 그래서 생성은 하지만 소멸은 하지 않아요. 소멸을 하지도 않고 그것을 관리하는 것은 전적으로 스프링 servlet container에서 하기 때문에 개발자는 모르는 거죠. 모르지만 안에 흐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servlet container는 이제 프로세서가 이제 thread를 생성하고 그 thread 안에서 servlet이라는 서비스를 실행해요. 뭐 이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건데 아래 조금 상세하게 그려놨어요. 이 프로세서라는 거는 프로그램 단위마다 한계가 있고, 그리고 톰캣, 톰캣이나 뭐 스프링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그 안에 필요한 요청에 따라서 thread를 생성해요. Thread를 이렇게 생성을 하는데, 이제 container는 클라이언트에서 요청을 받으면 그 요청에 대응하는 servlet을 만들어야 되죠. 예, 만들어야 되니까 thread한테 일을 시키고, 일을 시키고 servlet을 생성하게 됩니다. 그 안에서 생성을 하게 되고, servlet은 거기에 맞춘 매핑, 매핑에 맞춘 dispatcher servlet을 매핑에 맞춰서 일을 또 할당을 해줘요. 할당을 해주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프로세서하고 메모리 영역, 이거 thread, 이 관념을 조금 이미지화해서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우선 프로세스는 메모리를 이렇게 한 가지를 갖고 있어요. 거기에 저희가 자바를 배웠으면 코드 영역, 데이터 영역, heap 영역이 있는데, 문제는 thread마다 이 메모리를 공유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유해서 저희가 thread 하나당 뭐 dispatcher servlet 이렇게 하나라고 얘기했는데, thread를 이제 multi thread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이 메모리를 어떻게 관리하느냐, 그게 어렵기 때문에, 어렵고 조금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금 인식을 어, 잘 하시라고 이런 그림을 그렸어요. Thread마다 이 메모리를 공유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어떻게 관리할지 여러분들 조금 고민을 하실 필요가 있다고 어, 생각돼서 이 그림을 먼저 보여드리고 추후에 코드로 한번 어, multi thread에 대해서 얘기할 때 다시 얘기하도록 할게요. 중요한 건 container가 thread 안에서 servlet을 실행해서 dispatcher servlet을 통해서 매핑 연결한다 라는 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servlet은 dispatcher servlet을 만들어주고 이제 클라이언트에서 요청을 매핑을 받아서 이제 컨트롤러한테 넘겨줘요. 근데 보통 handler부터 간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어, 영역이에요. 이게 handler 영역이 있는데 어, handler 영역보다 아니, 컨트롤러 영역보다 handler 영역이 더 커서 하나라고 보셔도 무방은 해요. 이렇게 영역이 있어요. 포함 관계예요. 그래서 handler로 가서 컨트롤러로 이게 또 저기 거기 매핑 주소에 맞춰서 어, 매핑 명령어에 따라서 컨트롤러 움직여요. 그래서 컨트롤러 움직여서 이 요청에 따라서 어떻게 움직인다 라고 저기 다시 return을 받으면 이제 서비스 로직으로 가는 거죠. 저희가 만든 코드에서 멤버 컨트롤러가 있으면 이제 요청이 어, insert account다 라고 하면 insert account로 가라. 여기죠. account insert account 요청을 가라 라고 명령을 하면 뭐 바로 view resolver로 가긴 하지만 어, 그 전에 뭐 이렇게 멤버 서비스에 insert member라는 method를 실행해라 라는 내용이 있으면 당연히 서비스 로직으로 가겠죠. 그래서 서비스 로직을 가는데 제가 또 이렇게 범위를 지정했어요. Handler나 view resolver, 그 뭐 엠브이씨의 뭐 저기 컨트롤러하고 view죠. 이 영역은 servlet web application context 레벨이에요. 그러니까 스프링에서 직접적으로 관리를 해서 개발자가 편하게 개발할 수 있도록 해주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서비스 레벨, 그러니까 root web context, web application context 레벨에서는 서비스만 갖고 있어요. 그 얘기는 이 서비스 로직에서 개발자가 집중을 하고 이것만 만들어서 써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스프링에서는 이렇게 영역을 나눠줘요. 그래서 저희는 Springboot를 해서 그런 건 좀 간결하긴 한데, 만약에 여러분들 스프링을 하시게 되면 이 영역별로 일을 하고 있고 이런 어, config 수정도 가능하다는 것을 조금 이해하셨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영역별로 이렇게 나눠 봤어요. 그래서 서비스를 개발하시고 그것을 그냥 넣고 실행하시면 돼요. 다시 얘기를 돌아가서 컨트롤러를 갔다가 서비스를 갔다가 이제 view resolver를 통해서 return을 받은 뭐 HTML 문서가 있겠죠. HTML 문서를 다시 클라이언트한테 return을 주게 됩니다. 자, 이 흐름이 스프링 전체적인 흐름이고 흐름만 아시면 돼요. 흐름만 아시고 예전보다 조금 많이 배운 게 많죠. 이제 container, 저 IOC, DI 개념을 배우게 됐어요. 이것을 다음 시간에 또 배우면서 이해를 하도록 할게요.
container와 bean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아이오씨, 어, 그죠. 제어의 역전을 얘기를 하게 될 텐데, 어, 원래라면 자바 코드를 여기서 뭐 자바 제 클래스를 만들면, 멤버 컨트롤러 만들면 instance를 만들어서 사용하게 되죠. 이게 사-, 개발자가 instance를 만들고 instance에 뭐 있는 method나 필드 값을 이용해서 연산작용을 해요. 그런데 이제 스프링에서 오면 이제 너는 instance를 만들지 마. 이제 container가 주입을 하겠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 주입이라는 게 많이 조금 힘들 거예요. 이게 좀 개념이 완전히 바뀌어 버려서. container가 뭐라면, 뭐냐면 instance를 만들지 않고 instance를 대신 container에서 가져다 쓰는 개념이에요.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가져다 쓰는 게 아니라 container가 넣어줘요. 그래서 주입 받는다고 하죠. 그래서 주입 받는 개념을 디아이, Dependency Injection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면 지금 Autowired라고 썼는데 원래는 instance를 만들었지만 스프링 container가 이렇게 주입을 해줘요. 이것을 디아이라는 개념이죠. Dependency Injection, 디아이라고 하고, 이것을 컨테이너, 스프링이 대신해 준다고 해서 아이오씨, 역전의 제어라고 해요. Inversion of Control 이라고 하죠. 자, 이게 제어의 역전입니다. 그래서 디아이하고 아이오씨는 그냥 같이 보시는 게 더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난 이번 주에 했던 Autowired, Autowired 있죠? Autowired를 생성하는 방법, 주입하는 방법이 세 가지 있다고 했고, 필드 주입 방식, 생성자 주입 방식, 그리고 setter 주입 방식, 이렇게 세 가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것도 영상으로 조금 찍어 둘 생각이고, 그거는 뭐 지난 시간에 잘 했으니까 우선 거기는 넘어가고, 이제 본격적으로 bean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Bean에 대해서는 뭐 별로 얘기할 건 없어요. 사실 컨테이너 안에 있는 객체, 언제나 주입할 수 있도록 대기하는 객체, 그게 bean입니다. 그래서 bean하고 bean factory 뭐 이렇게 얘기들 하는데, bean factory가 컨테이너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bean factory는 bean을 관리해주는 녀석이고, 사실 컨테이너에서 관리해주기 때문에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Bean factory가 뭐 특이점이 하나 있는데, bean끼리 서로 의존 관계가 있어요. 저희가 컨트롤러나 컨트롤러는 서비스를 이게 주입받죠. 이렇듯이 bean끼리 영, 의존관계, 의존관계가 있어요. 연관관계. 그런 것을 bean factory가 설정해 주는 거. 그게 하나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bean factory는 이런 게 있고 그냥 container로 알아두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처음에 배울 때는 항상 명료한 거, 명료한 거를 기준으로 배우시고 거기서 확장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Bean factory는 bean을 관리해주는 뭐 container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그리고 세 번째로 bean post processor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이게 사실 알아두실 필요는 없는데 현업에서 조금 많이 쓰기 때문에 얘기를 할게요. 근데 어, 신입 개발자가 알기에는 전체적인 흐름을 배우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쓰는 것도 아니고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근데 학생분께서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스프링 레벨에서, Spring context에서 container에 뭔가 bean을 만들어요. Bean을 만들어서 넣기, 넣으려고 해요. 그러면 스프링은 객체를 생성해요. 객체를 생성해서 container를 넣기 이 사이에 인터페이스로, 이제 관련 인터페이스로 bean post processor라고 있어요. method 뭐 객체 같은 게 있는데 이걸 통해서 그 생성된 그 객체, 그 bean이 될 객체를 수정을 하거나 뭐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어요. 뭐 bean 일, 이, 삼이 있는데 bean 일, 이, 삼의 모태가 되는 클래스가 동일하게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도 있고 그것을 관리를 하는 방식이 bean post processor가 갖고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수정하는 법은 추후에 포트폴리오 완성되고 하나하나 보면서 얘기를 드릴 거고, bean의 어, 라이프 사이클, 생명주기도 관리하는 녀석 혹은 어, bean의 성질을 바꿔주는 녀석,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스프링이 객체를 만들고 container를 넣, 넣기 중간 지점에서 bean post processor가 실행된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알아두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흐름을 다 아시게 되는 거예요. 다시 설명드리면 클라이언트에서 dispatcher servlet까지 가는 길에서 container가 servlet을 생성하고 bean을 만드는 거죠. Bean을 만들어주고 bean servlet bean을 갖고 있는 dispatcher servlet을 통해서 컨트롤러 서비스 resolver를 왔다 갔다 한다. 이게 첫 번째예요. 이번 시간에 꼭 기억해야 될 내용이에요. 그리고 container는 singleton으로 servlet을 만들고 매핑 주소, 매핑 요청한 내용에 따라서 servlet 대응해서 관리해 준다. 그리고 dispatcher servlet은 모든 것을 처음에 어, 컨트롤하는 이게 흐름을 보는 front 단에서 존재한다. 이것이 첫 번째예요. 첫 번째고 이번 시간에 중요한 거 두 번째, 필터하고 interceptor예요. 사실 뭐 마지막 시간에 할 거긴 한데 어, 이번 챕터에 마지막 시간에 하기 하지만 우선 비즈니스 logic과 별개로 횡단점으로, 그렇죠? 구십 도 각도로 다른 지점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중간에 캐치해서 사용하는 것, 예, 부가 기능 AOP, 관점지향 프로그래밍에 대해서가 두 번째로 꼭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것을 배우기 위해서 이 흐름을 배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번 시간은 이론만 해서 조금 그렇긴 하지만 에이오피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좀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 반드시 흐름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이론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상이고 고맙습니다.